토르비욘이 우리 팀에 있는데 왜 상대 팀에도 토르비욘이 있는 걸까? 그것도 날 공격하면서.
나도 날고 싶다.
과학자들 assemble. <laughs>
우리 과학자들의 위력을 보여주죠. Hi. 별일 없죠?
반가워.
애들이랑 놀아줘야 하다니.
こんにちは.
돈이 83
앞으로 나오시지.
우주가 내게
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군.
다들 어디 간 겐가?
걱정 말라고 형씨. 벌써 다 처리했으니까.
자폭 가동.
망치 나가신다.
시스템 과열 상태.
하하, 이런 게 폭탄 망치라는 거지.
망치 폭탄이겠죠. 망치 폭탄도 너프해 보시지.
난 여전히 폭탄 망치가 더 나아 보이유. 들이세나. 아나의 재까지 오랜 벗들이 한자리에 모였구먼.
화물 이동 중 햄스터와 함께해라. 무기 사용 허가.
그 떨거지 두 녀석이랑 왜 같이 다니는 거야?
여기서 네 친구들을 여럿 죽이고 말았지.
너희 바스티온들을 예전에 무더기로 잡은 적이 있지. 바퀴에 날카로운 이빨까지 있던데. 생각해보니 그냥 꿈속이었던 것 같네.
이상한 냄새가 나는군요. 당신인가요, 햄스터?
대기구 환풍기 동력 600% 증가.
춤 잘 춘다며? 댄스 플로어에서 내 최고 기록 한번 깨봐.
최근에 순위표를 확인하지 않았나 봐요.
말도 안 돼. 너 볼링 좀 칠 것 같은데?
햄스터가 대답하지 않겠다고 함.
아, 이제 볼링 치러 누구랑 같이 가지?
햄스터는 보통 화요일이 빈다.
그 메카 안에도 햄스터가 있는 거야?
아니?
그래? 일단 지켜보겠어.
브리기테, 그 갑주도 슬슬 작지 않소?
키도 더 안 클 텐데요, 뭐.
왜 그러? 나만큼은 커야 하지 않겠소?
아빠 키를 생각해보면 이 정도도 엄청 큰 거예요.
윈스턴궁, 윈스턴궁, 윈스턴궁! 어? 잡았네.
그 모든 일을 겪고도 윈스턴의 소집에 응하다니.
아, 아나, 내가 부름을 받고도 응하지 않는다면 뭐가 남아있겠소?
네가 남잖아, 라인하르트. 그거면 충분하다고.